우리 시은이 뒤집기 한번 하자. 또 한 번 더 하자. 장시은 뒤집기 한번 하자.
시은이 잘했어요? 됐어요?
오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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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고.
자.
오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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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고. 오, 했다, 했다. 성공!
와! 시은아, 이게 무슨 일이야? 이게 무슨 일이야, 시은아?
시은이, 뒤집기 성공!
이게 뭐지? 지금 어안이 벙벙. 너무 좋아, 기분 좋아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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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아이고, 시은이 잘했어. 뒤집기 성공! 성공, 성공!
기분 최고야, 혼자 있어.
성공! 아이고, 또 눕고. 아이고.
머리가 무거워.
아이고, 또 있어. 또 올랐어. 어? 시은아, 또 했어. 뒤집기 성공!